아, 좀 미묘하게 닮은 것 같은데.
뭐 하고 있어 너? 지금 그림 그리고 있어?
그리, 어, 그림 그리고 있어 우리.
같이 봐야 될 거 아니야?
어, <laughs> 그럼 한번 봐봐.
자, 김도님 저를 그렇게 그려놓고 무사할 줄 아셨습니까? 나는 너를 찢어버리고 싶은데 죽여볼랑.
사실 도끼조차도 안 들어도
약 일어나는 김도형.
새. 까마귀가 어떻게 생겼지? 이건 까마귀가 아닌데 아무리 봐도. 까마귀는 그냥 까마귀처럼 생겼어요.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. 어, 뭐야, 시작했나? 어, 뭐야? 아! 아, 진짜. 아니, 이 꿀 같은 지금 이 평화로운 내 타르코프를 지금 해서 지금, 아니 내 오늘 내가, 아니 내 진짜 이 새끼들, 이 새끼들 진짜 내 행복한 시간을 이렇게 망치. <laughs>
않고 참 나쁘다 그치 김도 아저씨.
욕은 하지 말자. 아, 진짜 왜 안 되냐고.
주는 거다.
아, 안 되겠다. 니키타 그린다 지금. 새끼 넌 뒤졌다 이제. 이거 어떻게 그려야 돼 얘를.
<laughs> 기다려봐. 니키타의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. 이 인간의 특징을 좀 잘 잡아야 됩니다.
김
괜찮네요. 딴 거 그리자.
응.
이택기 선생님, 눈도 오고 심심한데 첫사랑 썰이라도 풀어주세요.
취업전선으로.
<laughs> 아 잠깐, 미묘하게 좀 누구 닮은 것 같은데.
뭐라고?
<laughs> 아니, 아니야 아니야. 아, 좀 미묘하게 닮은 것 같은데.
같이 봐야 될 거 아니야?
어, 그럼 한번 봐봐. <laughs>
자, 김도님 저를 그렇게 그려놓고 무사할 줄 아셨습니까? 나는 너를 찢어버리고 싶은데 죽여볼랑.
아니.
김도님?
죄송합니다.
김도님?
죄송합니다. 아, 왜?
아이돌 키우는
아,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존나 잘 그렸네 이거. 야, 똘똘아, 나 그림 평가 좀 해줘. 아, 명작인 것 같아 진짜.
어, 빵점.
그게 뭔 소리야?
빵점.
만점?
응.
어, 맞죠.
빵점, 빵점, 빵점. 중중중. <laughs> 하고 싶어 게임.
그래서 케인이님 생각하고 그린 게 아니면 누구 생각하고 그린 거예요.
게임 시켜주세요. 니키타 아저씨, 니키타 아저씨 게임 하고 싶어요. 게임 하고 싶단 말이에요.
그 캐리커처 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이목구비를 모여라 눈, 코, 입 하면서 나도 그런 기교로다가 한번 그려봐야지. <laughs>
김도 김도 그림 보면 항상 그런 생각 나긴 해.
어떤 거?
약간 예술은 예술은 폭력이다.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씨발 이걸 받고 기분이 좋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어. <laughs> 분명 잘, 분명 잘 그렸고 나 같은데 좀 이상해 기분이. 뭔가 좀 개 같은 느낌이야. <laughs> 김도에게 예술은 폭력이야.
형은 올라갑니다. 영정 안 당한 것도 다행이야. 관비.
아, 이 트레이싱이 이런 기분인가? 자, 트레이, 트레이싱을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께. <laughs>
직박이 형님한테 부탁하면 해야 되나? 히오스 전에 히오스 같이 하고 난 이후로는 한 번도 연락 안.
더 줄여야 돼요? 너무 작은데. <laughs> 더 줄여야 돼. 이, 이 느낌보다 내 생각에는 약간 왜곡 효과를 주는 건 어떨까?
너희 서버 미국 갔어?
<laughs> 개웃기네. 약간, 약간 이런 느낌.
Nine billion nine hundred ninety-nine million nine hundred ninety-nine thousand nine hundred ninety-nine.
열받은 느낌.
아, 아하.
<laughs> 시공의 폭풍으로 빨려 들어가는.
나가 살렘 너무 웃기다. 나성 가성 살구렘자.
어, 죽어야지. 랩에서 핵을 만나면.
어, 뭔가 되게 닮아졌는데? 굉장히? <laughs> 어, 이 그림이 보정됐는데? <laughs> 굳건히 그려야지. 보기만 해도 킹받는 캐릭터.
굳건하지.
굳건히. 아, 근데 저거보다 열받게 그릴 수가 없을 것 같아. 아무리 해도 그냥 이 자체로 완벽해. <laughs> 약간 어른, 어른이 된 굳건히 느낌을 해볼까?
음.
아, 나 지금 굳건히, 굳건히 보고 있어가지고 잠깐 말을 못 들었어.
똥총.
미안.
역시 굳건이지. 굳건이는 인정이지.
굳건히 그림 그렸거든. 팬아트 그렸어.
음.
부소대장 닮았다고?